여덟, 둘, 셋 나오고, 열, 둘, 셋 나오고. 오케이, 바로 셋, 둘, 셋 나오고, 넷, 둘, 셋. 자세에서 나가야 돼요. 반대쪽 귀 잡고 넘어가는 거야. 다섯, 둘, 셋 나오고, 귀 잡고 귀 잡고 들어가. 여섯, 둘, 셋. 귀 잡아야지. 일곱, 둘, 셋. 둘, 셋 나오고, 둘, 둘, 셋 나오고, 상대 보고 셋, 둘, 셋 나오고, 머리 숙이면 안 돼. 넷, 둘, 셋. 자세 잡으세요. 다섯, 둘, 셋. 시작. 하나, 둘, 셋 나오고, 둘, 둘, 셋 나오고, 셋, 둘, 셋 나오고, 넷, 둘, 셋 나오고, 다섯, 둘, 셋 나오고, 여섯, 둘, 셋 나오고, 일곱, 둘, 셋 나오고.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세 잡고 둘, 둘, 셋. 셋, 둘, 셋. 팔꿈치 당기면 안 돼. 넷, 둘, 셋. 다섯, 둘, 셋. 여섯, 둘, 셋. 머리 숙이지 말고. 일곱, 둘, 셋. 여덟, 둘, 셋.